아, 왜 노려봐? 야,
누구세요?
야.
누구세요?
왜 이렇게 조그매?
구두 신었다고. 참나. 구독 취소해주세요.
아, 힘들어.
언니 버스가 두 개가 갔어요, 두 개. 두 개가 가는 건 우리가 삼각김밥을 먹고 언니가 똥을 싸고 나와도 충분한 시간이라고.
아이, 또 올 거야. 안녕. 아?
응, 너가 한 거야?
진짜 귀엽다.
어, 어제
진짜 완전 귀여워.
대박.
와가지고.
헐, 진짜 귀여워.
대박이야, 수민.
뭐야? 각자 어울리는 거 골라줘,
대박이다. 너도 있어?
네, 이거
네가.
그래, 네가
맞아.
아니 이거 내가 다 누구누구 다 내가
아, 진짜?
다 해서 한 거야?
모에와 해가지고 해가지고 산 거야.
아, 뭐예요?
아, 진짜?
아, 산 거야?
맞춰봐.
왠지 다 원숭이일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EM이. 아, 이거 EM이.
에?
각자 거라고 생각되는 걸 한번 가져가 봐요.
원숭이.
난 이게 난 줄 알았어.
아, 진짜?
이거 나 같은데?
난 없는데?
가져가 봐.
이거 서정이?
이거나?
이거 너 같은데?
귀여워.
이거 나 같아, 이거.
다 틀렸어?
다 틀렸어.
아, 진짜?
<laughs> 내려봐봐.
아, 원숭이 진짜
자, 일단 원숭이는 너야.
나야?
강아지는 너야.
아, 진짜?
아니, 다 틀린 것도
이거 너지?
이거 호랑이는 너야.
개웃김.
아, 나야?
쥐는 언니야.
아, 오, <laughs> 우리 다 틀렸네.
이건 나야. 어때?
귀여워.
귀엽다.
귀엽지?
원숭이한테 느낌이 왔었는데.
<laughs> 난 강아지한테.
이거 다 해봐야겠다.
귀엽다. 이거 어디다?
약간 늙으니까 이제 신경 안 쓰는 거 알아?
대박. 감사합니다. 와, 빼빼로 부자다.
자, 아직 안 온 사람은 주지 말고
그냥 맛은 랜덤?
나 순간 두 개 주는 줄 알고.
그냥 원하는 거 줘.
그냥 넘길까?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하기 싫은데 해주는.
아니에요. 너무 하고 싶어요.
아, 됐어.
Wide body, 그러니까 복도 두 개인 wide body 기종을 들여와가지고 이제 장거리를 판매하는 그런 지금 전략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판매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TA가 A330 300 기종을 3대를 최근에 들여왔었거든요. 그래서 작년 여러분들 선생님들이 실습을 하고 그럴 때 그냥 가면 돼요. 가서 부딪히면 돼요. 아니 그리고 그냥 뭐 가서 그냥 물론 이제 서류를 내보고 문의를 해보면 되겠지만 크게 영어 실력이 뭐 있으면 더 좋겠지만 크게 없어도 그게 아마도
좋아할래? 좋아할래?
나 빼빼로는 먹어.
뭐게?
이제 너 생일 선물 때 한 박스랑 빼빼로 한 박스 주면 되는 거지?
아니 그거 할래? 아니
어머! 단짠 단짠이잖아.
빼빼로 한 박스는 좀 심해.
이제. 나? 빼빼로 주게?
응.
오! 우와. 우와.
나 이제 우리 거 없냐?
근데 이거 이상해.
이거 뭔데?
이거 크런키 그 맛인데 그래?
나 이거
어디다 얼굴을 비비는 거야 지금?
부드러운 거야?
링크를 모르겠어.
이거 트랜스퍼랑 트랜지스터.
잠깐만요. 철저하게 좀 보관이 유지가 돼야 되고 타 승객한테 좀 불편함이 없도록 유의해서 잘 그 meet and assist를 해줘야 돼요.
그 인강 안 봤어요, 언니?
안 봤는데?
이투스에서 어디였지?
먹고 갈래요?
완전 질린데? 질린데? 너 뭐야? 이건가 보다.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야, 내가 봤을 때 이게
나 빨대 뜯어줄 이지원. 빨대 뜯어줄 이지원.
돼지고기
<laughs> Thanks.
일로 와.
누구세요?
일로 오세요.
누구신데요?
일로 와요.
저 도 안 믿어요. 누구시냐고요? 구독 취소.
뭐 어쩌라고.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간소똥.
권소똥입니다.
<laughs> 배 조금.
아니, 배고파? 어쩌라고?
오, 센데.
좀 세지? 나 아까 이거 먹어.
센데. 뭔데?
먹으라고.
먹을래.
츤데레.
진짜 츤데레.
어때? 츤데레 같지?
츤데레인 김에 까줘.
츤데레 같지? 아니라고? 혼자 까먹어.
<laughs>
혼자 까먹어. 손이 없어, 발이 없어.
발 없어, 손도 없고. 권소영, 권소영. 여기 짐 붙이는 곳이거든.
어?
떨어져.
언니 짐이에요? <laughs> 나 여기 이제 누우면 되는 거야?
어.
백팩 붙여.
안녕하세요.
띵띵 띠리띵.
언니 나랑 왜 오늘?
그니까 오늘.
그렇네.
Yes. 우와.
여기 안에 마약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저 이제 철컹철컹이에요 그러면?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안 돼요, 안 돼요.
두 개 다 처먹어야지.
예.
효민, 수민.
오늘은 겨울, 오늘은 바람, 오늘은 햇살, 오늘 날씨 아, 어제 안순이 못 참아갔어.
뭐라? <laughs> 도망간다.
아, 버려졌어.
버려졌죠.
오늘은
응? <laughs>
집중하세요, 집중.
오케이.
<laughs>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맞추 이거 뭐예요?
직업이요.
이거 뭐라고 하죠?
네 직업이 뭐냐?
근데 이거 뭐라고 했죠?
당신의 직업이 무엇입니까?
영어로 어떻게 말해요?
Occupation.
전체로 full로 어떻게 하죠?
May I have your occupation?
여러분들은 천재.
잘했어, 잘했어.
천재입니다.
시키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laughs>
자, 그래서 may I, 뭐 would you, 뭐 이렇게 하면 그 정중한 표현이 된다는 거. 자, 5번 마지막. 뉴욕의 공항이에요. 존 F 케네디 International Airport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국제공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he local time is 9:05 p.m. on June 12. 이게 중요해. 아무튼 아나운서먼트는 굉장히 발음이 정확해야지 여러 사람들한테 전달해야 되니까 웅얼웅얼웅얼 하면은 전달이 안 되잖아요. 그죠? 여러 사람들한테. 그렇기 때문에 좀 적당한 속도로 또박또박하게 전달을 해야 하는 게 중요해요. 자, 일단 여기까지. 자, 4번까지. 4번의 출발 시간이 미확정인 경우까지 여러분 10분 시간 줄 테니까 여러분들 조장이 발음도 좀 점검해주고 못 읽는 것 좀 해주고 그 조장이 좀 그 조원들을 좀 핸들링해서 하세요. 자, 시작. 이제는 좀 영어로 떠들어도 돼. 영어랑 방송으로.
목소리 좀만 크게 해서. 시작! 대한항공 KE901편 파리행 항공기는 항공기 정비 사유로 탑승이 지연될 예정입니다. 정확한 탑승 시간이 결정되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Korean Air Flight KE901.
손에 들고 타는 수화물이에요.
그치. 손에 들고 비행기에 가지고 타는 수화물을 얘기하죠. 그래서 휴대 수화물은 승객이 책임져요.
끝.
나 먹어볼래. 참치김치.
<laughs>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그니까 <laughs> 가운데 쓰레기밖에 없어.
오이시쿠나레.
그게 뭔데?
뭐해 뭐해 큐. 아니, 그 메이드 카페?
다나카상 모르냐?
이거 막 오이시쿠나레가 맛있어잖아. 그러니까 주문을 거는 거지. 마법.
아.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해 뭐해 큐.
그니까 손가락이.
메이드 카페 아, 내가 일본 여행 가서 내가
Where do I go to declare something? 신고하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 You should go to customs.
You should go to 그렇지.
customs. 세관으로 가시면 됩니다.
어, 맞아. 자, customs S까지 붙어야지 세관이 되는 거예요. 자, 6번.
6번 읽고 있었냐?
6번은 1조가 다시 하자. 시작.
Where do I go to report and find my lost belongings?
어.
저의 분실물을 찾으려면, 분실물을 신고하고 찾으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 You should go to Lost and Found.
어.
안녕. 머리 떴다.
괜찮아. 나도 이거 머리 짧으면 맨날 머리 빠져.
아니, 나 자고 일어나서 머리 안 감아가지고 머리 떴다는 건데.
아, 즐거워.
아. 아! 아, 여기 그 유한양이 있지 않나?
없어!
아, 보고 싶은데. 아, 보고 싶어.
없어!
아, 못됐어.
어, 머릿돌이다. 언니 머릿돌.
어?
없잖아.
아, 여기 있어. 저기 박스 있잖아.
이 좁은 곳에 이렇게 지나가는 걔를 봐야 돼?
아, 진짜 잔소리 되게 많네.
진짜. 있어?
고양이다. 어디 있지? 어, 놀러 갔나 봐.
했잖아.
너가 어떻게 알아? 어, 여기 있다. 있잖아.
언니 경계한다. 언니 못생겼어.
뭐? <laughs> 죽고 싶냐?
네, 언니 귀여운 자기.
안녕. 잘 있어.
안녕.
한 번만 봐주라.
언니 추리 들고 왔어야지.
귀여워. 추루? 앞으로 준비해올게. 안녕.
아, 열받아. 씻지도 않고. 아까 다 보셨어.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조금이 보인다. 즐거우신 우리 23살 복진주 씨.
취사 체크해야 돼. 힘들어.
자기혼자 떼하고 자기혼자 힘들다 하고. 짠! 가방 셔츠 짠!
오이시쿠나르, 오이시쿠나르, 뭐에
네. 이러고
추우니까 몸에 열을.
너 그래서 여기 밖에서 먹자고 한 거야? 여기 두 명 피해자인데?
아, 그래서 그런 거였다고?
와.
나 지금 너무 떨리는데.
거기 약간 너무 뭔가 밥맛이 안 돌아.
왜 헷갈리게 그걸로 보내냐고. 나 용돈 줄 알고 설렜잖아.
그 왜 설레 언니?
근데 딱 보니까 받았다? 일단 받았어. 그때까지도 몰랐어. 용돈인가? 받았어. 근데 3만 원이야. 아.
아, 그래서 3 맞추려고 이 언니한테 3,333원 용돈 줄까 하다가도
왜 안 줬어? 왜 안 줬죠?
마라탕 사주려고요.
아, 네. 네.
하트, 하트, 하트. 이거 어떡할 거예요? 설명해보세요.
뭐가요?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아무것도 몰라요.
모르는 거 맞? 뭐야. 그럼 가리면서 해야지. 어떻게 그걸 동네방네해. 부끄럽게 언니.
59분이다.
어?
<laughs>
언니.
아, 힘들어.
아,
아. 지각은 아니다.
다시 해봐. 마탕탕탕탕탕탕 마탕탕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학교를 끝나고 이제 집에 와서 씻고 왔고요. 제가 요즘에 스킨케어를 하면서 좀 만족했던 제품들이 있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뭐를 그렇게 잘 쓰고 있냐면 더하르나이 제품인데 우선은 요거 미스트랑 그 다음에 시카이드 밤, 그 다음에 full face 아이크림 이렇게 총 3가지를 같이 쓰면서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미스트, 이 미스트는 향은 약간 좀 레몬향? 약간 사이다향? 그런 중간 정도의 향이 나는데 이 미스트는 시카이드 크림 한 통을 다 녹여낸 미스트여서 건조한 피부에 보습력이랑 진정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건성 피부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뿌려줬을 때 속건조를 좀 잡아줘서 저는 되게 만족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흡수도 되게 빠르고 그렇다고 뭐 금방 날아가지도 않고 네, 그래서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발라주는 거는 시카이드 밤. 시카이드 밤은 좀 더 되직한 제형? 되게 좀 묵직한 제형이어서 여름보다는 확실히 가을, 겨울에 쓰기 좋은 제품인데요. 시카이드 밤은 좀 묵직한 제형이다 보니까 확실히 이 미스트로 속건조를 잡아준 다음에 시카이드 밤을 위에 발라서 약간 한층 더 보습을 해주는 느낌으로 쓰기 딱 좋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 full face 아이크림으로 마지막에 발라주고 마무리를 해주는데요. 이 full face 아이크림은 솔직히 제가 아이크림 자체를 한 번도 사용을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비싼 돈 주고 좀 많이 들었던 부작용이 비립종이 많이 난다고 해서 좀 걱정이 돼가지고 그동안에 아이크림을 일절 사용을 안 해왔었는데 솔직하게 이 아이크림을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은 이 아이크림을 바르고 저는 비립종 같은 거는 한 번도 이제 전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서 되게 만족을 했어요. 그리고 되게 촉촉한 제형? 그래서 되게 좋았습니다.
올라갑니다. 6층. 문이 닫힙니다.
그래?
아.
개꿀인데?
이 언니 식은 거 먹어야 돼.
아,
너도잖아.
아 그런 슬픈 사연이 있었구나.
어이 추워. 어, 아이스 놓고 왔다. 이 언니 걸 거야. 몰라. 아, 추워.
뭐야? 저 들어야 되는 거지?
어, 들어야 돼.
<laughs> 아영아 언제 와?
나는 오늘 학생회 모여가지고 5시에 무슨 교육받고 6시 반에 무슨 간담회 하고 그러고 밥 먹으러 갈 듯 다 같이.